지금 이직할 타이밍일까? 요즘 회사가 답답하고 다른 길이 자꾸 눈에 들어온다면 이 영상 끝까지 봐야 합니다. 이천이십육 년은 타이밍이 모든 걸 바꾸는 해. 같은 이직이라도 언제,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운의 흐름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쥐띠 지금이 바로 타이밍. 새로운 환경이 당신의 운을 터뜨립니다. 소띠 조금만 더 기다리세요. 조급하면 기회를 놓칠 수 있습니다. 호랑이띠 뜻밖의 제안이 행운의 문이 됩니다. 직감이 시키는 대로 움직이세요. 토끼띠 지금 자리가 곧 복입니다. 안정을 택할수록 운이 쌓입니다. 용띠 이직보다 리셋. 내 커리어의 방향을 다시 정비할 때입니다. 뱀띠 타인의 도움으로 기회가 옵니다. 사람 운이 강하게 들어와요. 말띠 경쟁이 많지만 결국 이깁니다. 하반기 진짜 기회가 찾아옵니다. 양띠 조직 변화 속에서 기회를 잡아요. 조용한 이동이 행운의 열쇠입니다. 원숭이띠 평판이 곧 기회입니다. 이직보다 관계운을 먼저 쌓으세요. 닭띠 움직이는 순간 운이 열립니다. 이천이십육 년은 완벽한 이직 타이밍이에요. 개띠 불안하면 실패, 여유면 성공. 마음의 타이밍이 관건입니다. 돼지띠 지금은 준비의 시기, 하반기엔 문이 활짝 열립니다. 이천이십육 년 당신의 이직 타이밍은 언제일까요? 운세줍줍이 알려드릴게요. 지금 이직 고민 중이라면 띠랑 상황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띠별로 최적의 타이밍 알려드릴게요.